일단은 오늘 여러분들 설명부터 드릴게요. 이제 먹방 BJ 이제 8명. 여기 보면 이제 한 명 한 명씩 여기 있는 이제 먹방 BJ들이랑 이제 2대 2명씩 이제 해가지고 여러분들 조를 4조를 만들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1등 팀한테는 이제 상금 100만원. 이 100만원을 내가 줄 거예요. 일단 이 100만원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오늘은 굉장히 좋은 취지로 이제 여기 지금 안에 보시면은 우리 그 보육원의 친구들이 이제 음식을 맛있게 먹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 보육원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애들이 먹은 음식을 여기 뭐 BJ의 팀이 이걸로 기부를 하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일단 팀은 이렇게 합시다. 잘 먹는 사람이 못 먹는 사람 뽑는 걸로 할래? 아니면 못 먹는 사람이 잘 먹는 사람 뽑는 걸로 할래? 못 먹는 사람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누구나 다 아듯이 삼용이부터 이제 잘 먹는 사람을 일단 4명을 뽑아서 이쪽에 이제 한 줄로 딱 쓰고, 잘 못 먹는 사람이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잘 못 먹는다기보다는 다 잘 먹지만 이제 나는 이 BJ랑 팀을 하고 싶다 라고 하는 애들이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한 명씩 팀을 여러분들 팀부터 일단 먼저 짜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진행할게요. 그러면 그 다음에 흥삼이. 흥삼이는 누구랑, 아니, 개인적으로 누구랑 팀을 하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아니 이게 왜냐하면 기부를 한다지만 일단은 이게 그 사람의 그게 있잖아. 내 이름, 우리 팀 이름으로 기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상금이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제 100만 원을 ATM기에서 뽑아왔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주고 이게 또 이렇게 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누구랑 하고 싶어?
나는 현맨님.
현배.
현맨, 슈퍼맨, 현맨.
슈퍼맨. 슈퍼맨이. 랑 같이 하고 싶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진행 방식에 대해서 2인 1조예요. 2인 1조. 몬스터 막국수. 정말 양이 많은 막국수입니다. 이 막국수를 두 개를 팀별로 먹을 건데 가장 빨리 이제 먹는 사람, 카운팅해서 먹는 사람이 이 상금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 네 분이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해서 제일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예를 들어서 묵 세 분, 자, 빠 해보세요. 그러면 코비가 이겼어. 그러면 코비가 요 앞에 있는 4명, 예, 완전히 이 푸드파이터 완전체, 요 엄삼용, 흥삼이, 흥국이, 그 다음에 대한이, 요렇게 이 4명과 팀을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자, 일단, 대기, 대기. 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아!
아, 일로 오세요. 예, 이 친구도 여러분들 잘 먹거든요. 슈퍼맨이라는 동생인데 또 먹방을 진행을 하고 있고. 자, 개인적으로 앞에 있는 네 분 중에 나는 이 사람이랑 같이 나는 팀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 결정하세요.
저는 흥삼이 형님 하겠습니다.
흥삼이, 야. 자, 뽑기 하세요. 뽑기 가서 뽑기. 띠리리리리리리리리. <laughs> 아, 인상이 안 좋아요. 자, 이제 빠져주세요. 저쪽으로 팀을 뒤에 네 분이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조를 정합시다. 지금 조를 정하고 들어가죠. 예. 아까 전에 선택이 된 푸드파이터 완전체 네 분 나와주세요. 예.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자, 두 분. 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자, 몇 번째?
맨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 그러면 재한이랑 그 다음에 야식이 형님, 맞죠? 예, 맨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세 분 가위. 아니요, 다시 해야 돼요. 예. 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오. 자, 흥삼이랑, 빅현배, 현맨이, 자, 몇 번째로?
난 아무데나 뭐 어떻게 하는 게 방송이 재밌으려나?
자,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남았어요.
세 번째 하세요, 세 번째.
아, 내가 만약에 푸드파이터 왕이다 라고 하시면 첫 번째에서 노고가 나의 기록을 한번 깨봐, 이 새끼들아. 뭐.
아, 근데 저는 항상 첫 번째 조에서 했을 때 항상 우승했거든요.
아.
첫 번째 제가 먹을게요.
와, 첫 번째로, 야. 자, 첫 번째 나왔고요. 자, 두 번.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아, 자, 엄삼용 씨. 예. 예, 몇 번째?
두 번째 하겠습니다.
이야, 두 번째로, 야.
흥삼형이 기록 깨겠습니다.
흥삼의 기록을 바로 깨주겠다. 두 번째. 그러면, 삼용이랑, 누구지?
저 톱이요.
삼용이랑 코비랑 이제 두 번째로 먹고, 그 다음에 흥국이랑, 그 다음에, 가르마 형님은 세 번째로 3조로 이렇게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면 이제 첫 번째죠. 우리 흥삼이랑 현배, 일단 각오 한번 들어볼게요. 예, 각오. 이 대회에 참여했을 때 우리 팀의 각오. 예.
저는 일단은 이게 기부하는
예. 야, 여기를 한번 쳐다보면서 말씀해 주세요. 예.
돈이긴 한데 이게 어차피 기부하는 거고 보육원 친구들한테 맛있는 걸 제 이름으로 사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예. 기부를 하고 남은 금액은 가져가셔도 됩니다. 예.
안 남을 것 같은데 아까 먹는 거 보면.
30, 이제, 그러니까 보육원 애들이 34명이 왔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음식을 먹는 거를 기부를 하는 거고, 오버되면은 제가 냅니다.
만약 오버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래요?
예, 아, 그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어차피 저는 이게 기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취지가 좋은 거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우승을 하든지 그냥 박빙 승부로 멋있는 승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일단은 앞에서 기록을 많이 땡겨놔야지 뒤에 분들이 좀 열심히 먹을 것 같고.
멋있는 승부. 예. 정말 좋은 취지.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친구도. 자, 우리 현매님, 현매.
좋은 취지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다.
네, 여러분들 흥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뭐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다 아시잖아요, 저.
<laughs>
아, 예. 예, 그냥 뭐 이제 뭐 저에 대한 소개보다는 오늘 포부를 마지막으로 다지고 이제 저희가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보육원에서 또 34명의 학생들이랑 또 그 교육하시는 분들이랑 오셨는데 이게 뭐 푸드파이터가 어찌 보면 좀 무식하다, 뭐 아니면 좀 개걸스럽다 이런 이미지도 있는데 그런 거보다는 저희가 진짜 최선을 다하는 그런 걸로 감동을 줄 수 있는, 이 친구들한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예, 그런 푸드파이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아, 여기 우리 원장님인데, 여기 원장님이거든요. 원장님이랑 옆에 선생님들인데, 와, 흥삼이가 이제 말했는 거를 들으시고 박수를 치셨어. 야, 야, 흥삼이가 또 그런 취지가, 그래요. 자, 이제 음식이 나올 것 같으니까, 일단 여러분들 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 시청자분들한테 먼저 보여드리려고. 우와. 이야, 이거를, 아니, 와, 실합니까?
두 명이서 두 개.
예, 두 명이서 두 개요. 이거 하나 더 와요. 두 개. 자, 이거 두 개입니다, 여러분들. 자, 양을 한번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엄청, 면이 <laughs> 엄청 많은데, 예. 아, 옆으로도 한번 보여드리고, 아, 가만 안 떠나. 그 다음에 요 한번 밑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요 뒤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또 요 옆불때기에서도 보여드려도 여러분들, 동서남북에서 봐도 엄청 양이 많네요. 예. 자, 일단 비비세요. 예. 자, 일단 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자, 먹기 편하게 비비는 거는 인정입니다. 비비고 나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벼주세요. 이거는 중간에 여러분들 터치가 가능하고 중간에 먹다가 힘들면 화장실만 안 가면 돼요. 이 자리를 안 떠나면 인정입니다. 떠나는 순간 토했는 걸로 간주하고 실격 처리됩니다. 그 다음에 입에 있는 거를 다 비우시고 타치하시고 번갈아 가는 거는 상관없어요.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아, 시작됐죠. 야, 첫 번째 우리, 예, 현매니가 먼저, 예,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셀프 묵음입니다, 여러분들. 아, 좋아요. 아니, 잘 먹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양이 엄청 많은 거예요. 예, 현매니 잘 먹고 있어요. 자, 중간에 먹다가 힘들면 입에 있는 거 비우고 타치하고 옆에 사람이 먹는 거 인정입니다. 자, 40초 지났습니다. 아, 현맨이, 여기서 끊을 것 같은데, 오, 계속 먹나요? 아, 바통 터치를 안 하고. 아, 예, 타치하네요. 야, 이거 팀플입니다, 여러분들. 2대1 팀플전이고, 야, 일단 흥삼이, 야, 뭐 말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 아니, 뭐, 이분은, 저 목에 뭐, 이빨 있나요? 예?
에어컨 바로
야, 끝까지, 야, 흥삼이, 야. 자, 2분밖에, 아, 이제 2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시간은 엄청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제 2분. 와. 자, 면은 다 먹어주셔야 됩니다. 예, 국물은 필요 없는데, 라면이나, 아, 라면이란다. 저 계란하고, 자, 흥삼이, 거의 마무리 단계. 야, 야, 왼손은 거들 뿐, 소 잃고 외양간 먹는다. 흥삼이. 야, 일단, 자, 이 정도는 인정인 것 같습니다. 자, 옆으로 꺼져봐라. 너는 도움 안 된다. 아, 오케이. 자, 흥삼이 끝까지 바통 터치해가지고. 이야, 여러분들 2분 45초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야, 일단 뭐 텐션업이네요. 오늘 이때까지 중에 제일 열심히 먹는 것 같은데, 흥삼이. 이야, 멈추지 않습니다. 젓가락이. 그냥 막 잡아삼킵니다.
3분 경과. 와, 흥삼이 끝까지 여지없습니다. 젓가락이 쉬질 않네요. 아, BJ 현매님 옆에서 지금 뭐 구경하러 오셨나요? <laughs> 예. 아, 구경하시나요? 예. 아, 현매님 표정으로 봐서는, 아, 정말 사람 새끼냐, 이거. 그런 식으로 이제 쳐다보고 계시는데. 아, 일단 또, 타치 나옵니다. 야, 그래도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라고 우리 현매님에게, 너 놀러 왔냐? 라는 이런 취지로, 마무리해라? 좋습니다. 현매님 마무리해야죠. 이 배려심까지 깊네요. 예, 흥삼님께서. 그래도 현매님도 여러분들 끝까지 열심히 먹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앞에 있는 면은 다 드셔주셔야 돼요. 예, 다 넣어주고, 계란도 먹어야 됩니다. 계란. 계란까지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 자, 거의 다 먹어갑니다. 3. 자, 이제 계란만 드셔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
아, 입에 있는 거 다 먹어야 돼요. 다.
자, 먹고 와.
예, 다 삼키고 아만 해주세요. 삼키고 아.
삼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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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 27초. 야, 4분 27초입니다. 현매님부터 먼저, 4분 27초라는 기록에 만족하십니까?
아, 저는 뭐 거의 그냥 숟가락만 얹은 것 때문에.
아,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얹었다. 죄송한데 젓가락 얹으셨는데요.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흥삼이, 자, 4분 27초.
네.
네, 기록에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예, 너무 만족하고, 뒤에 잘 드시는 분들이랑 잘 드시는 먹방 선배님들이랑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방송 끝까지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아, 이것도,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카운팅 4분 27초로 해가지고, 예, 요 기록을 깨는 사람이 1등인 겁니다. 예, 첫 번째죠. 일단 흥삼이. 예, 4분 27초. 예, 기록. 예, 주십시오. 자, 준비 다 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가위로 자르셨나요? 예. 아, 잠시만요. 전략이 어떻게 되는지 한 번만, 예.
무리할 때쯤에 터치.
3분의 2를 드시고 터치하고 제가 왕큐에 왕뽕 때리고 이제 나머지 형이.
이야, 작전 좋습니다. 그래요. 아까 앞에 조처럼 너무 자주 타치를 하면 시간을 다 잡아먹거든요.
꿀비제가 아닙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준비. 시작!
아, 또 가르마 형님께서 면을 잘 드시거든요. 자, 시간 잘 보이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또 가르마 형님께서 면을 잘 드세요. 그리고 또 흥국이는 또 이거를 또 성공을 했는 BJ이기 때문에 2조, 예, 굉장히 빠릅니다. 야, 부금까지 또 우리 또 아, 채팅창 멸르마 도배되고 있습니다. 자, 3분 50초 돌파했습니다. 예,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3분 50초 지났고, 아, 남았어요. 자, 멸르마. 이야, 가르마 형님 면 엄청 잘 드시네. 이야. 아, 면을 먹는 건지 마시는 건지 모를 정도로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속도. 이야. 자, 3분 20초 남았습니다. 예. 시간적 여유 굉장히 많고요. 자, 여기서 흥국이가 또 얼마나 빠른 시간에 먹어줄 수 있는지 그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이야, 가르마 형님. 멸르마. 우리의 멸르마. 야, 3분의 2 훨씬 넘게 먹은 것 같은데. 잠시만요. 타치는 입을 비우고 하셔야 되거든요. 야, 바로, 바로 드시면 됩니다. 예. 와, FM대로 또 타치까지 해주는 매너. 야, 흥국이, 아, 일단 허리를 곧 세우고, 예. 푸파의 정석이죠. 정석적인 자세죠. 예. 위밍을 하기 위해서. 이야, 빠릅니다. 자, 2분 35초 남았습니다. 굉장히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아, 채팅창에 모션은 빠른데 면은 왜 안 줄어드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여러분들 생각이시고요. 예. 자, 양 줄어들고 있습니다. <laughs> 예. 와, 거의 절반 먹었어요, 절반. 자, 2분 10초 남았습니다. 2분 10초. 자, 아까 전에 각오로는 여러분들 한 번에 다 먹는다고 말을 했는데, 자, 흥국이. 아침 7시에 부부 먹방을 하는 흥국이. 우리의 흥국이. 여러분들 빠삐꼬 컨텐츠 흥국이가 영상을 올렸다고 하니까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흥국이. 와이프분은 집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열심히 하는 BJ입니다.
통풍이 걸렸어요, 이 친구가.
지금 통풍 걸리고 왔는데 여러분들 진통제 맞고 왔습니다. 자, 1분 30초 남았습니다. 야, 충분히, 예, 여기서 스파트 올리면은 가능성 있습니다. 거의 다 먹었고요. 일단 계란 다 드셔주셔야 되고요. 자, 1분 15초 남았습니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좀, 면만 좀 마무리. 예. 손으로 드셔도 됩니다. 괜찮다. 그래, 그래. 내가 알아서 할게라는 제스처. 자, 계란 드셔주셔야 되는데요. 야, 면 다 드셨고요. 자, 55초 남았습니다. 자, 입을 다 비우고 타치를 하셔야 됩니다. 입을 다 비우고, 예. 자, 입을 다 비우시고, 정상적으로 하이파이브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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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자, 43초, 42초. 자, 과연 가르마. 아까 전에 초반 스타트 정말 오졌습니다. 내가 바로 멸르마다. 우리의 멸르마. 일단 계란 먹고, 자, 나머지 조금만 더 면만 좀 안 보이게끔만, 예, 거의 다 먹었는데, 마셔주세요. 그래요? 아까처럼 잘 마시죠? 예, 거의 다 마셨죠? 20초 남았습니다. 빨리 조금만 더 스퍼트를 가지면, 아, 그 정도면 됐습니다. 삼키기만 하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아, 정확하게, 아, 하시면,
다섯!
야, 8초 남기고,
와, 저희가 딱 계획했던
와, 계획했던, 야, 계획했던 시나리오대로, 야, 가르마 형님, 와, 그 다음에 또, 흥국이. 자, 그러면 8초가 남았으니까, 4분, 아니, 19초죠.
21초, 4분 21초. 아, 4분 20초. 아, 19초.
19초, 4분 19초. 자, 준비 다 되셨나요? 자, 마지막 조입니다. 자, 딱 하고요. 자, 마지막 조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야식이 형님, 그 다음에 우리 대한이. 자, 전략, 마지막이니까 전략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전략. 우리는 이런 전략을 들고 나왔다.
일단 뭐, 될 때까지, 아니, 그러니까 안 되면 바로 터치하는 걸로 합니다.
아, 안 되면 바로 터치. 똑같은 전략입니까? <coughs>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까 전에 9초죠? 예.
네, 19초, 4분 19초.
19초에 드시면 됩니다. 제가 3, 2, 1을 외쳐드릴게요. 자, 19초에 드시면 되거든요. 그럼 22초에, 자, 3, 2, 1, 고! 야, 대한이, 예, 빠릅니다. 이 친구도 빠릅니다. 예. 여지 없습니다. 예. 오, 무식합니다. 예, 입에 있는데도 막 때려놓고 있습니다. 자, 일단 뒤로 가면 갈수록 일단 엄삼용 팀 빼고는 전부 다, 예, 초반 스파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3분 52초 남았고요.
아, 우리 또 대한 씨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요런 거 시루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예. 그래도, 예, 빠릅니다. 자, 3분 35초 남았고요. 아, 굉장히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예. 아까 전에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앞에 쪼랑. 빠른 거죠, 여러분들, 이 정도면. 또 왜냐하면은, 또 우리 옆에 여러분들 또 면을 사랑하는 남자, 그런 남자, 라면을 14봉지까지 드셔본 그런 남자. 아, 입을 다 삼키고, 삼켰습니다. 바로바로. 자, 면을 사랑하는 그 남자. 가르마. 아, 예, 죄송합니다. 야식이 형님. 아, 계속 저 두 분이 이름이 좀 헷갈리네요. 죄송합니다. 예. 우리 야식이 형님. 자, 야식이 형님. 우리 야식이 형님도 빠르네요. 아, 채팅창에 면식이. 자, 2분 35초 남았습니다. 자, 두 분 다 절반씩은 남은 것 같고요. 야, 우리 또 야식이 형님. 굉장히 잘 드시고 계십니다. 예, 가장 연장자이신데도 솔선수범으로 정말 열심히 하는, 끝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 젊은 친구들과 비교해도 굉장히 빠른 편이죠. 자, 2분 5초 남았고요. 야, 거의 다 먹었네요. 3분의 1 남았습니다. 일단 타치 준비하고 있고요. 자, 입에 다 비우고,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야, 스파트 올립니다. 대한이 여기서. 야, 비밀무기 대한이. 자, 1분 45초 남았고요. 굉장히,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예, 그거 다 드시고 옆에 거 드셔도 돼요, 대한씨. 일단 면 먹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 하나하나 사삭 긁어가지고, 예, 다 먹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예, 면을 옆에 더 주고 있습니다. 예, 토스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1분 22초 지나고 있고요. 굉장히 빠릅니다. 자, 입에 삼켜주고, 삼켜주고, 삼켰습니다. 예, 콕. 자, 11분 12초 남았습니다. 1분 12초. 그래도 대한이 굉장히 빨랐죠. 야, 야식이 형님. 역시, 야, 이거 또 기록이 깨질 수 있는데요. 1분 남았습니다. 정확하게 1분. 자, 1분 남았고요. 자, 무리하지 마시고 일단 삼키는 게 중요합니다. 예, 계란 다 넣고요. 때려 넣고요. 또 면 때려 넣고요. 다시 한 번 더 계란. 다시 또 계란, 면 아닌가요? 예, 방정식 아닌가요? 예, 일단 다시 또 면을.
자, 40초 남았습니다. 40초. 스퍼트 좀 더 올리면은 우승할 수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깨끗이 먹어주세요. 조금만 더. 안 되면 손으로 먹어도 됩니다. 빨리. 30초 남았어요. 30초. 타치를 하던가 빨리 다 먹던가 둘 중. 아, 잠깐 타임. 입에 있는 거, 입에 있는 거, 입에 있는 거. 삼켜야 돼, 삼켜야 돼. 콜. 자, 아, 손으로. 자, 20초, 20초. 자, 대한이 빠르다. 좋아요. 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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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스피드합니다.
화이팅!
14초. 11초.
몰라, 몰라, 화이팅, 화이팅!
9, 8, 7. 삼켰어. 빨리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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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5초, 5초, 5초!
5, 4, 3, 2, 1.
1! 아, 까비.
아, 까비 아깝소. 아, 와, 근데 야식이 형님, 와, 아, 대한이하고 정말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도 완전 진짜 명승부였어. 거의 다 먹었어, 거의.
이거는 진짜. 아, 시청자들의 분석한 결과는 너희가 이길 수 있었지만 타치를 너무 많이 했다. 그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했다. 타치만 안 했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야, 오늘 승부 재밌었습니다. 예, 굉장히 재밌었고, 저, 우리, 아니면 우리 그 원장님 한번 인터뷰, 다른 분들은 아니고 원장님 인터뷰 한번, 예. 예? 아, 예, 한번 하시죠. 예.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요런 취지를 아프리카에 이야기를 했고, 아프리카 TV 이제 요 다 BJ들이거든요. 아프리카 TV 서수길 대표님께서, 너무 짧은 시간에 이제 뭐 이렇게 비용 처리하고 이런 부분도 있으니까 다음에 정식적으로 이제 종덕원에 제가 연락처를 바로 다이렉트로 가르쳐 드렸어요. 그래서 다음에 이제 한번 아프리카에서 기부를 한번 하겠다, 멋지게. 예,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 자, 우리 원장님, 예, 여러분들, 예, 종덕원의 보육원 원장님이십니다. 예, 한번, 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게 아프리카 방송국에서 범프리카 삼촌께서 우리 종덕원 친구들을 초대해 주셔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드시는 걸 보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다 드실 수 있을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또 아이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음식을 맛있게 먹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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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범프리카 삼촌 너무 감사하고요.
아니요, 그 또 여기 친구분들 전부 다 BJ거든요. 예, 이분들이 오늘 정말 많이, 예, 해주셨습니다. 예. 아, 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아, 또, 예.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1등 하신 우리 흥국이랑 가르마 형님, 아, 이쪽으로, 예, 나오세요.
이 상금을 또 전달을 받으시고, 예.
아유, 아유. 그러면 네, 반반 정도 해가지고 같이.
예. 아, 일단, 예. 저 한번 저 인증샷 한번 찍으시고요.
아, 네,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기부금이 또 이렇게 또 전달이 됐고요.
예, 예, 예. 예. 예.
네. 오늘 저희, 소감 얘기해야 돼.
아, 예, 예. 말씀하십시오.
아, 오늘 저희가 사실은 여러분들 뭐 이거 1등 해가지고 저희 이름으로 좀 이렇게 하자라고 했는데 뭐 이런 것보다는 이제 서울에서도 오셨고 대전에서도 오셨고 저는 이제 부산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거리 뭐 부담 없이 오늘 여기 우리 친구들한테 진짜 이 솔직히 말해서 이게 뭐 작은 돈이라면 또 작은 돈이고 큰 돈이라면 큰 돈인데 뭐 저희가 이 먹는 거는 저희 먹방 BJ들, 푸파 BJ들한테 기본입니다.
네네. 그렇죠. 네. 예, 예.
기본이기 때문에 이 기본으로 우리 여기 친구들 그리고 우리 원장님들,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좀 행복을 좀 드릴 수 있고 이게 좀 도움이 된다면 오늘 정말 의미 있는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그렇죠.
네, 오늘 네, 뭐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 또 나온 것 같아가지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또 우리 가르마 형님 한번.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예, 그냥 좋은 취지에 참여할 수 있어서요. 너무 고마웠고요. 그냥 초심에 마무리했습니다. 도움되기 위해서 단기뿐입니다.
아, 예.
다음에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그 뭐지? 이 친구가 오늘 약간 급하게 섭외가 돼서 밥을 먹고 왔대요.
갑자기 섭외됐죠. 예. 아, 그래?
푸파하기 전에. 예, 1시간 전에 밥을 먹고 왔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원래 굉장히 또 잘 먹고 하는 친구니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예. 그래서 아무튼 오늘 그래도 같이 했기 때문에 저 혼자 했으면 두 개는 다 못 먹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오늘 너무 잘 했는 거예요.
아, 맞아.
한마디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오늘 진짜 푸파 잘 못하는데 오늘 흥삼 형님한테 진짜 많은 걸 배웠습니다. 네. 다음부터 좀 더 열심히 해서 이제 이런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BJ 되겠습니다. 건맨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흥삼이 니는 좀 넘사긴 넘사네.
아, 네.
후배 나가서 인사하자.
아, 근데 오늘 너무 좋은 취지로 여기 많은 BJ분들한테 이러면 저는 뭐 이거 계획한 것밖에 없고 실질적으로 하신 분들은 여기 앞에 계신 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들. 예. 오늘 이 많은 분들이 또 멀리서, 예, 오셔가지고, 예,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가고 개인 개인 방송 여러분들 여기 앞에 계시는 BJ분들 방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저는 이만.